네, 안녕하십니까, 황싸부입니다. 황싸부의 Just Try. 이번에는 휴양지 특집으로 해가지고 두 가지 운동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운동입니다. 휴가지에서 여러가지 많은 좋은 음식들도 드시면서 그래도 몸매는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면서도 이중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Lunge and twist 첫 번째고요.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모두 다 알고 계시는 Lunge 동작에다가 트위스트 동작, 네, 특히 허리 라인, 복직근, 그리고 복사근을 갖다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하체와 같이 이중 효과를 낼 수 있게끔 만들어 보았고요. 동작은 되게 쉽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가지고요, 사선으로 서보겠습니다. 쓴 상태에서요, 팔을 이렇게 앞으로 모으겠습니다. 깍지를 끼시고요. Lunge를 한 상태에서 나가 있는 발 쪽으로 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겁니다. 자, 연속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렇게 진행되는 운동이고요. 하체에 있는 햄스트링과 둔근을 직접적으로 자극이 가능하고요. 스쿼트보다 Lunge가 둔근, 엉덩이를 hip up시키는데 더 효과적이라는 논문 발표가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Lunge를 한번 첨가시켜봤고요. 거기다가 제일 중요한, 비키니 입었을 때 제일 중요한 허리 라인을 살리기 위해서 트위스트 동작을 넣어봤으니까 요거 꼭 잊지 마시고 꼬박꼬박 하시고 가능하시면 인증샷 올려주십시오. 이상 황싸부였습니다.